아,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오늘 마지막 날인데, 아니 한복 입었는데 진짜네? 아니 한국이에요? 한국? 한국 분이세요? 어머, 너무 자랑스러워. 어머, 야, 너무 예, 너무 예쁘다. 어, 잠깐만요. 아, 한국을 알리는 우리, 어우, 아마 정국이가 되게 좋아할 거예요. <laughs> 야, 멋있어요 진짜. 야, 한복 화이팅! 와우, 와, 예쁘다. 이제 우리 한복 입고 가야 된다니까 이제. 와. 제가 오늘 한복 알리게 하려고 이렇게 저도 한복을 입고서 왔는데, 이 한국관광공사에서 한복을 또 알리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마치 전주 한옥마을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아니, 여기가 미국이야? 한국 아니야? 아니, 제가 좀 놀래가지고, 이 외국분인데 지금 한복을 입으셔가지고, 아, 이게 웬일입니까 진짜 이게. 와, 진짜 이게 웬일입니까. 와, 제가 좀 인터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니, 한국분이 아까 입은 것도 저는 너무 신기했는데, 저는 개량 한복인데 이건 또 진지한 한복인데 어찌된 연유인지 정말 <laughs> 제가 인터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네. 와. 자, 어머니, 한국을 알리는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너무 기뻐요. 그냥 세계를 아, 알리는 방탄소년이 너무 이쁘고 그냥 너무 고맙고.
예. 어. 어. 한국을 알리는 거죠.
네, 한국을.
그죠, 어머니? 한국을 알리는.
그럼.
이거를 국민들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나만 알리잖아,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느끼시죠, 그거를?
그러면요.
어.
아유, 나는 일제시대에 태어난 사람이야.
아이고, 그니까요. 예, 예.
어, 그런데 유명한 분들보다 방탄소년을 더 좋아해.
<laughs> 한국을 알리, 진짜예요.
우리 한국을 알리잖아.
예. 최고의 애국소년단.
그래서 우리 딸이 좋아하기 때문에 요번에 내가 아주 일부러 온 거야.
예. 네. 아유, 잘하셨습니다. 우리 애국소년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다 같이 화이팅! 예! 셋!
대한민국 화이팅! 비티에스 화이팅!
우! 예! 화이팅!